오늘은 문재인 회고록 3화입니다. 그 전에 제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무려 이 회고록이 외교 안보편이라는 겁니다. 와씨, 이걸 더 쓸 모양이네. 자, 일단 보시면 미군의 한국전쟁 참전에 감사함을 전함으로 성공적 외교를 이끌었다. 가장 치열했던 전투는 장진호 전투였고 장진호 전투 기념비 앞에서 연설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장진호 전투 기념비는 미국 버지니아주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설을 직접 한 영상도 있으나 전 왠지 보기가 싫으네요. 그래서 문재인과 국군 이슈에 대한 걸 좀 모아봤습니다. 가장 먼저 문재인은 국군의 날에 한 한반도 종전선언 제안이에요. 그러니까 삶은 소대가리라는 소리를 듣는 겁니다. 왜 당신이 제안을 해? 국가정보원 원훈석 글씨체도 바꿨죠. 국보법을 위반한 신영복의 글씨체인데 북한 연계 지하당인 거예요. 이런 비슷한 게 또 있죠. 전에 한번 소개한 정율성. 한마디로 공산주의자인데 국가유공자로 서훈 장관이 추진했었죠. 지금 문재인에게 보고가 되고 승인이 되었을 만한 것들만 추린 거예요. 육사 필수 과목에서 6.25 전쟁사를 제외시킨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 기억하시죠? 온 국민이 분노했던 격리장병 급식, 이게 군인에 대한 대우였습니다. 또 정상인인가 싶은 사건, 짜장면 먹고 싶냐는 그 발언.
싶다든지 그런 소망 없어? <laughs> 어?
와씨, 혈압. 연평도 포격전 10주년도 불참했습니다. 이때 천안함도 맞물려 있었는데 문정부와 민주당은 북한의 소행이라고 하면서도 시원한 답을 안 하죠. 그 뒤로 천안함 생존자에게 온갖 모욕을 일삼았습니다. 그리고 유가족에게 한 이 짓 좀 보세요. 이게 정상입니까? 그렇습니다. 문정부는 국방백서에 우리의 주적이란 표현도 삭제했습니다.
북한이 우리 주적입니까? 주적.
아, 그런 규정은 대통령으로서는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친북 좌파기 때문에.
제가 문재인에게 가장 열받은 것 중 하나가 군인을 조롱거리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군무새와 같은 군인 비하에 군캉스와 같은 군인 조롱, 6.25 참전용사의 보상이라고는 정말 쥐꼬리 수준의 지원금, 나라를 위한 일 중 가장 희생으로 봐야 할 군대, 군인을 이렇게 조롱거리로 만든 문재인이 미국 가서 저런 말을 하고 그게 자신의 업적이라고 말하는 걸 보고 정말 전 세계 사람들이 자신의 나라를 지키는 군인을 이리 대하는 나라도 있다는 걸 알리고 싶네요.